안녕하세요. GRE Verbal 시험의 종지부를 찍는 종결 GRE 김성연입니다. GRE Verbal 시험은 수준 높은 어휘력과 논리적 사고력을 요구하는 영어 시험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유학 준비생들께서는 이 시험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막막하실 텐데요. 저희 해커스 어학원에서는 지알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이미 시험을 보셨던 분들까지도 모두 수강할 수 있도록 레벨별 GRE 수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선 지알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기본기와 어휘력이 부족하신 분들은 기본반 수업을 권해드립니다. 기본반에서는 어휘력을 쌓고 어, 문제의 유형을 파악하는 등 시험의 기본기를 다질 수 있는 수업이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 공부를 좀 했고 단어를 많이 알지만 정답을 잘 고르시지 못하시는 분들, 혹은 문맥을 이해하고 문제를 풀었지만 막상 채점을 해보면 오답이 높으신 분들은 실전반을 들을 것을 권해드립니다. 실전반에서는 지문에 나오는 근거를 찾아 오답을 지우는 연습을 하게 되십니다. 다음은 GRE Verbal 시험 고득점 달성 학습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알이는 어휘 시험이라고 해도 될 만큼 어휘가 차지하는 부분이 굉장히 큰데요. 저는 에이비씨 순으로 단어를 암기하는 것은 그닥 효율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어휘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이 학습할 문제의 단어를 미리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문제에 나오는 단어의 뜻을 알지 못한다면 문제를 풀 수 없거니와 혹은 풀었다고 해도 오답으로 갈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학습할 단어, 문제의 단어를 미리 추려놨고요. 그 단어들을 빈출도에 따라서 최우선순위 단어, 핵심 단어, 심화 단어로 분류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업 시간에 여러분에게 이 단어의 어원, 동의어, 반의어 등을 해설해 드립니다. 만약 여러분이 단어를 잘 암기했다면 문제를 푸실 때 따로 사전을 찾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무슨 뜻이냐? 공부할 때 시간이 절약된다는 뜻이고요. 또한 문제의 정답도가 올라가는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는 여러분에게 색깔론을 펼칠 겁니다. 제가 지문에서 어, 답의 근거가 되는 단어의 색을 입혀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색과 똑같은 색을 지닌 동의어를 혹은 반대색을 지닌 반의어를 고르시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반과 실전반의 수업 내용은 달라야 하는데요. 우선 기본반에서는 유형 파악이 주된 목적입니다. 여러분이 티씨나 에스이 문제를 풀게 될 때는 and, but, so 이 세 가지를 기억해 주세요. 즉, 순접, 역접, 인과관계로 문제를 분석해서 정답을 찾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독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추론 문제인데요. 이 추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문을 상세히 읽고 거기에서 유추 가능한 내용과 범위를 찾는 연습을 해보게 됩니다.
다음 실전반은 실전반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실제 시험에서 활용 가능한 문제들을 풀어드릴 겁니다. 구체적으로 GRE Verbal 문제의 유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text completion 문제. 이 문제는 빈칸을 완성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에서는 하나에서 다섯 개의 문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빈칸의 개수는 하나에서 세 개까지 주어집니다. 하나의 빈칸이 있는 문제는 다섯 개의 보기가 주어지고요. 두 개에서 세 개의 빈칸이 있는 문제는 빈칸당 각 세 개의 보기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각 빈칸당 한 개의 정확한 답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다음 sentence equivalence 문제. 이 문제는 동일한 뜻을 지닌 두 개의 문장을 만드는 유형인데요. 문, 하나의 문장에 하나의 빈칸이 주어지고요. 여섯 개의 보기에서 두 개의 답을 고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Reading 문제에서는 더 많은 유형들을 만나게 되실 건데요. 우선 글의 주제 및 구조를 묻는 문제, 문장의 기능 및 어휘의 의미를 묻는 문제가 있고요. 또는 지문에서 나온 정보를 바탕으로 사실을 추론하는 문제, 아니면 지문에서 언급된 구체적인 정보를 찾아오는 문제 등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저희가 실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ttend with equal blank to any questions. 자, attend to가 무슨 뜻입니까? 얘는 처리하다, 다루다 이런 뜻이죠. 자, 동등한 빈칸을 가지고 어떤 문제를 처리하면서 his work has, 그의 작품은 갖고 있다. strengths, 장점 and weaknesses, 뭐 단점을 갖고 있다. That flow from, 어디서 나오는 this energetically blank approach. 이 어, 에너지가 넘쳐나는 빈칸 접근법에서 흘러나오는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This 보이십니까? 이 this는 앞으로 문제 풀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건데요. This는 앞에 나온 내용을 받아오는 지시어죠. 즉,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바는 뭐냐? 앞에 있는 내용을 뒤에 채워봐라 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this approach에 해당하는 내용이 어디 있을까요? 문제를 다루는 것이 approach겠죠. 그래서 첫 번째 줄에 있는 내용을 마지막 줄에 넣어봐라 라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 되겠어요. 자, 그렇다면은 energetically, 에너지가 넘치는 접근법이 무엇일까요? 위에 첫 번째 빈칸에 이 energetically의 의미가 들어가야 되겠죠. 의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kepticism, 회의론적인, 믿지 않는다는 뜻이고요. lethargy, 무기력이라는 뜻입니다. fervor, 열정, energetically의 동의어로 첫 번째 blank는 C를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이 두 번째 blank의 접근법은 어디 있습니까? Equal하게 문제를 대한다라는 접근법이 나와야 하겠죠. 자, 두 번째 blank 보기 보겠습니다. 하이브리드, 교배의 잡종에 두 개가 합쳐졌다는 뜻이고요. indiscriminate, 무차별적인, 바로 equal의 동의어로서 에코번을 정답으로 고르면 되겠죠. F번의 conciliatory, 얘는 달래는, 화해시키는 이라는 뜻입니다.
다음은 에세이 문제입니다. 에세이 문제는 여섯 개의 보기 중 두 개의 정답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It is truly paradoxical. 중요한 근거가 나왔어요. 모순적인, 역설적인 이 단어가 나왔다면 뒤에 있는 내용은 뭐를 품고 있어야 된다? 모순과 역설을 품고 있어야 됩니다. That the Amazon, the lushest of all rainforests. 자, 가- 모든 우림들 중에 가장 무성한 우거진 숲인 아마존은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다? The most blank of all soils. 모든 토양들 중 어떠한 땅에서 뿌리를 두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어떠한 땅에서 무성한 숲이 자라야지 그게 역설적인 걸까요? 바로 무성하지 않은 땅에서 자라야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lush의 반대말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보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번의 acidic, 산성이라는 뜻이고요. B coarse, 얘는 거친, 천한 이런 뜻이고 stark, 극명한 혹은 완전한의 뜻이 있고요. Impoverished, 얘는 빈곤한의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결핍된, 저하된 이런 뜻으로 쓰일 수 있고요. Infertile, 얘는 불모지의라는 뜻입니다. Austere, 금욕적인이란 뜻이죠. 그래서 lush, 무성한의 반대말로는 D번과 에코번을 정답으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티씨와 에스이 문제는 지문 안에 근거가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은 reading 지문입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frican American newspapers in the nineteen thirties, 천구백삼십 년대 흑인 신문들이네요. Faced, 직면했다. Many hardship, 많은 어려움들을. 이 문장이 이 글의 main idea고요. 우리는 지금부터 흑인 신문이 당면한 어려움에 대해 살펴볼 겁니다. For instance, 예를 들어 advertisers of consumer products, 자, 상품의 광고주들이 often ignored, 무시했다. African American publications, 누구? 흑인 신문을. Advertisers discrimination, 이 광고주들의 차별이 did free, 음, 자유롭게 해줬네요. The African American press, 흑인 신문들을 from advertisers domination, 광고주의 지배로부터 신문들을 자유롭게 해줬다. Editors could print, 얘들은 뭐 실을 수 있었네요. Political charged material, 정치적으로 논쟁을 일으키는 내용들을 실을 수 있었대요. More readily than, 누구보다 could the large national dailies. 얘들을 일반 신문이라고 놓을게요. 일반 신문이 했던 것보다 더 기꺼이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항들을 실을 수 있었다. 얘는 뭐 hardship까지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광고주들이 미치는 첫 번째 영향력으로 뭐 정치적인 뭐 발언의 자유가 있었다. 이 얘기가 나왔고요. Which, 이 부분은 누구 뭐 large national dailies 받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신문들이 depended on, 의지했다. Advertisers ideological approval, 누구? 광고주들의 이념적 허락에 의존을 했대요.
To secure revenues, 뭐를 수입을 안정하기 위해서 광고주들의 허락, 즉 눈치를 봤다는 얘기겠죠. 하지만 흑인 신문은 눈치를 보지 않았습니다. 자, 다음 문장 갈게요. Unfortunately, 지금부터 고난이 시작됩니다. It also made, it은 뭡니까? 광고주들의 차별이 되겠죠. 또한 made, 만들었다. Selling price of black papers, 어, 판매 가격 얘기가 나왔어요. 흑인 신문의 판매 가격이 much higher, 어, 훨씬 높았다. Than 누구보다? That of general circulation dailies. 일반 신문의 that 그것보다는 뭐 받는 말입니까? Price 받는 말이겠죠. 일반 신문 가격보다 흑인 신문 가격이 높았대요. 두 번째 문제점으로 가격 얘기가 나왔어요. 자, often as much as two-thirds of publication cost. 자, 출판 비용의 삼분의 이까지도 had to come from 어디서 왔다? Subscribers 구독자들에게서 혹은 subsidies 보조금에서 from community politicians 누구? 지역 정치가나 혹은 and other interest group 다른 이익 집단이 주는 보조금에 의존을 했대요. And despite of their editorial freedom, 그들의 뭐 편집적 자유에도 불구하고 African American publishers 종종 흑인 신문들이 often felt compelled to print 이런 내용을 실어야만 했대요. 자, disproportionate amount 얘는 불균형인데 여기서는 많은이라고 갈게요. 많은 양의 sensationalism 뭐 선정주의죠. Sports and society news 뭐 사회 가십난이라고 할게요. 이런 내용을 실어야만 했다. To boost circulation 뭐 판매 부수를 올리기 위해서 선전적인 내용, 스포츠 등을 실어야만 했다. 그래서 얘들이 뭐 편집적 자유에도 불구하고 좀 질 떨어지는 내용을 실었다가 마지막 고난으로 나와 있었어요. 자, 지금부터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자, 지문에서 지문은 suggest 제안해주고 있습니다. That if 만약 advertisers 광고주들이 had more frequently purchased 더 자주 구매를 했다면 advertising in African American newspapers 흑인 신문의 광고를 더 많이 구매했다면 then which of the following 어떤 결과가 might have resulted 나오겠느냐라고 물었어요. 자, 그렇다면 위에 있는 지문에서 어떤 얘기가 나왔습니까, 여러분? 자, 광고주들이 차별을 했기 때문에 광고를 사주지 않았기 때문에 뭐가 있었다? 편집적 자유가 있었다. 두 번째, 높은 판매에 판매가 됐다. 세 번째, 선정주의를 실었다. 이 얘기를 했죠. 지금 if기 때문에 그 상황을 뒤집어 놔야 돼요. 얘들이 구매를 해줬다면 어떤 상황이 벌, 벌어집니까? 편집적 자유가 없었다. Selling price가 높지 않고 lower 떨어질 수도 있겠다. 선정주의를 실지 않아도 됐다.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A번부터 읽어보죠. African American newspapers 이 신문들이 would have given more attention to 어디에 관심을 쏟았다?
Sports and society news than they did. 그들이 했던 것보다, 흑인 신문이 했던 것보다 스포츠나 society에 더 많은 관심이 아니죠. Less, 더 적은 관심을 실어도 됐겠죠. B번 보겠습니다. African American newspapers, 이 흑인 신문들이 would have been available, 이용 가능했다. At lower price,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than large national dailies were. 누구? 일반 신문들보다 낮은 가격에 이용 가능했다. 이 정보가 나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일반 신문의 가격을 알 길이 없기 때문에 비교의 대상이 일반 신문으로 되는 거는 맞지 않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무슨 얘기냐? 흑인 신문이 천오백 원에 팔리고 있어요. 일반 신문이 오백 원에 팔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광고주들이 많이 사줘서 값이 천 원으로 떨어졌어요. 더 사줘서 오백 원으로 떨어졌다고 칠게요. 그러면 여러분, 뭐 여전히 일반 신문보다 높거나 같을 수 있지 lower, 사백 원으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 더 낮다고 할 수 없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 비교의 근거가 되는 내용들이 없기 때문에 절대 B번은 고르시면 안 됩니다. B번은 어떻게 고치셔야 되냐? 뭐 흑인 신문을 낮은 값에 이용할 수 있었다. 원래 흑인 신문들이 그러했던 것보다, 이렇게 고치셔야 되고요. C번 읽어보겠습니다. African American newspaper들은 would have experienced, 경험했을 거다, 겪었을 거다. Constraints, 제약을 겪었을 거다. On their content, 그들의 내용 면에서 similar to, 유사한이죠. Those experienced by large national dailies. 누구? 일반 신문들이 겪었을 those는 constraint 받는 말입니다. 제약과 유사한 제약을 겪었다. 이 제약이 정답이겠죠? 왜? Editorial freedom이 박탈되기 때문에 광고주의 허락을 구하는 제한이 생길 겁니다. 오늘 저와 함께 GRE Verbal 어, 전략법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 전략법을 바탕으로 시험에서 고득점 하시길 바랍니다. 저 역시 질 높은 강의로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커스 종결 GRE 김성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